내 기억상 클라가였던 것 같아. 아, 얘다. 얘 봐봐. 얘, 얘 연애 편지 있어. 개웃겨. 아, 안에다 넣어줄게. 모든 비밀을. 쟤한테 지금 윤석이가 말 거는 애한테.
음,
섀도하트가 경멸의 눈으로 보는데? 뒤에서?
이거 알고 쟤한테 말 걸면 뭔가 달라지나? 해본 적이 없어, 그거.
연애 편지 나도 보여줘.
저기 있어.
어디에?
얘 비밀이야. 클라가의 비밀. 봐봐. 여기 있어.
아, 여기 뭐가 이렇게 템들이 많아. 어지, 어지러워.
재밌다니까. 쟤 되게 재밌어. 알고 봤어?
읽고 있는 중. Footstool for when you're kissing? 야, 설마 이거 민타라 아니야?
민타라야.
무슨 뭐야.
민타라 좋아하는 거야.
설마 민타라 키 커서 이지랄 하는겨?
그렇지.
어디를 못하는 건가, 이 녀석아.
민타라 좀 이쁘긴 해. 나이가 좀 있어도. 섀도하트한테 못 비비지만 이쁘긴 해.
윤, 그치, 머리카락은 섀도우, 머리 모양은 섀도우보다 훨씬 낫긴 해.
야, 그럼 만나러 가자, 이제.
다음 게,
섀도하트도 민타라 보고 영감 받아서 이제 머리 좀 바꿔야 돼.
아, 그리고 여기 하나 더 있어. 하나, 이벤트 하나 있어. 말 걸어서 약간 선택지 있는 이벤트.
누구한테?
여기 밑, 위쪽으로 가면 돼. 잠깐만, 잠깐만.